내려갈 거예요. 애들 내려가고 있어요. 재밌네. 야, 야, 야. 야, 그거 하지 마. 내려가. 밥, 먹- 밥 먹는 사람 있어.
이거 뭐야 이거는?
어.
어, 여기는 노는 데 아니야.
야.
예, 오, 네, 축하드립니다, 어머님. 어, 축하드립니다. 어머님 먼저요, 아버님, 어머님 먼저요. 네네. 어머니, 그러면 우리 아버님 대신 주소주기 때문에 좀 양해 말씀 구할게요. 어머님, 자, 여기서 실패하면 무슨 부끄러움입니까? 자, 여기서 과연 성공할지 실패할지, 자, 우와, 축하드립니다, 어머님. 축하드립니다. 반대로 발이 미끄러져 내려옵니다. 자, 다리 드세요. 다리 드세요. 다리 드세요. 다리 드세요. 자, 모자보다 아이들 잡아주세요. 아버님, 아이들 잡아주세요.
또 탈 거면 줄 서. 괜찮아. 또 탈 거야? 안 타?
네, 출발할게요.
야, 어디까지 가?
자, 끝까지 내려주시고요.
어디까지 가?
알겠습니다.
<laughs>
자, 왼쪽으로 천천히 나오실게요. 천천히 나오실게요. 천천히 왼쪽으로 나올게요. 자, 자, 앉아 계실게요. 자, 천천히. 자, 우리 친구들끼리 둘 위험해요. 네. 앞으로 뒤로 돌아주세요. 돌아주세요.
아! 성류 반성 화이팅! 우와, 멋있다!
야, 야, 야. 어. 아니, 올라가래, 올라가자. 글쎄, 올라가. 아, 힘들어. 하나 내려오고, 그냥, 그냥, 올라가. 양쪽으로, 양쪽으로. 야, 얘들아, 애기 조심해, 애기. 박주환, 주환아, 폭력의 현장을 다 지금 삼촌이 다 찍고 있어. 폭력의 현장을 지금. <laughs> 아, 안 돼. 삼촌 때리지 마. 이거 뭐, 공룡 꼬리야?
아, 저, 아, 달라고.
뺏었다. 뺏었다, 이놈. 뺏었다, 이놈. 뺏었다, 이놈. <laughs>
아빠 오래! 아빠 오래! 빨리 오래!
준우야, 사진 아닌데. <laughs> 영상인데. 사진 찍어줄게. 이리 서봐.
아빠 이거 거품이야. 거품이야.
어, 눈, 눈 아니야.
아빠. 아빠. 아빠 진짜.
야, 하우야, 글로 못 나와.
자, 아이를 잡아주시고 다리를 높게 들어주세요.
야, 야, 우리 누가 누가
출발.
야, 우리 누가 뺀다.
거기 뭐하러 들어가, 위험하게.
안 돼. 야, 뒤로 가. 아니, 야, 공간 없다고. 뒤로 가라고, 이놈아. 얼음.
자, 아이를 꼭 잡아주시고 다리를
얼음 나온다미.
출발할게요. 출발. 손잡이를 꽉 잡아주세요. 자, 손잡이 잡아주세요.
얼음 줘. 여기. 아이, 안 돼.
이 뭐야 이거.
얼음으로 저거 박혀있는 얼음 빼는 거예요.
자, 손잡이를 꽉
아, 진짜?
이런 거.
잡아주시고 다리를 높게 들어주세요.
봐봐요. 이렇게 박혀있으면 안 빼질 때가
응.
출발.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면 바로 이렇게 빼져요.
응. 응.
자, 다리 들어주세요.
아, 이거, 이거 뺐어요.
다리, 다리 들어주세요. 네, 천천히 한 명씩 보시죠.
<laughs> 얘는, 얘는 좀 떠먹는 게 있어, 얘가.
자, 삼 단 한명 내려오세요.
아이가.
자, 출발하세요.
자, 하단씩, 하단씩 출발할게요.
얘가 제일 잘 타네.
야, 반서 너도 네가 끌고 올라가.
<laughs> 준혜야, 이쪽으로 와서 타. 그쪽으로 자꾸 가니까 떨어져.
네, 다리 들고 내려오실게요.
야, 끈 잡아. 으아, 가라. <laughs>
자, 우리 썰매 하단.
앉아있어, 앉아있어. 밀어줄게. 끈 잡아, 끈 잡아. 끈 잡아.
네, 천천히 출발할게요. 자, 우리 주변에 아이폰, 아이폰 십육 보이시면 매표소 쪽으로, 매표소 쪽으로 부탁드릴게요.
출발할게요.
오, 서우 너무 좋다. <laughs> 서우 재밌었어?
아이 꽉 잡으시고 다리 들어주세요.
<laughs> 아까보다 더 재밌어?
출발할게요. 손잡이 꽉 잡으세요.
<laughs> 확실히 무게감이 있으니까 좀 멀리 나가네요.
출발하세요.
아이 꽉 잡으시고 다리 드세요.
자, 우리 아이들도 너무 좀 어드벤처 플러스 갑시다. 자, 아기 그래도 그때 맞춰주고 하시고. 자, 우리 한국당에서 어머님들은 자, 어드벤처 좀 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바로 저쪽에.